네, 안녕하세요. 레츠고 Bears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두산의 전반기 불펜 투수에 대해서 간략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두산의 필승조, 전반기 필승조라 하면 박치국, 김명신, 정철원, 홍건희 이 4명의 선수가 불펜의 좀 주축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한 명씩 좀 데이터를 보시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명신 선수, 두산 불펜 중에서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했고요. 43과 3분의 1이닝 던져주면서 거의 이닝 이터의 <laughs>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기록도 2승 2패 8홀드 기록해주면서 이 선수가 얼마나 좋은 선수인지 사실 작년부터 되게 좀 좋은 모습들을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이번 시즌 이승엽 감독이 좀 중요한 상황에서 중용을 하면서 이제 필승조까지 정말 보직 변경에 성공한 시즌을 보내주고 있고, 매년 김명신 선수는 제구는 너무 좋았는데 뭔가 구위가 좀 평범하다는 그런 좀 이유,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성장의 한계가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롱 릴리프나 추격조로 활용이 됐었죠. 근데 올 시즌부터는 이제 당당하게 필승조에 본인의 이름을 새기면서 6월 23일 키움전부터는 무려 10경기 연속 무자책 경기, 미스터 제로맨, 진짜 너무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 기간 1승 5홀드라는 기록도 가져가게 됐습니다. 진짜 두산의 마당새, 정말 middlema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승엽 감독의 경북고 후배이기도 하고 전반기에 두산 불펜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 감당해줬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좀 이닝수가 사실 작년에도 79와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면서 좀 많은 이닝을 던져서 우려가 됐었는데 올 시즌도 많이 던지고 있어요. 현재 좀 불펜 depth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김명신도 좀 투구수 관리를 받으면서 필승조에서 지금처럼 잘 해준다면 정말 좋은 역할, 두산의 불펜에 큰 힘이 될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정철원 선수 같은 경우 전반기 현재 5승 2패 2세이브 11홀드 ERA 3.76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좀 5월달 한 달 동안 ERA 7.26 기록하면서 조금 흔들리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러던 중에 또 WBC 음주 논란으로 그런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하지만 두산 불펜의 핵심은 정철원이고요. 이 선수는 지금 두산 베어스 불펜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또 홍건희가 흔들릴 때는 팀의 마무리로도 나와서 경기를 막아주고 두산의 뒷문을 잠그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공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수의 특유의 그 자신감과 정말 그런 배짱 있는 투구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고, 논란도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후반기에도 본인의 역할을 잘 해낼 거라고 좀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건희 선수, 우리 팀의 클로저 홍건희 선수, 세이브가 20세이브입니다. 20세이브.
이 선수 작년에 본인 최다 18세이브를 올렸는데 올 시즌 전반기에만 벌써 세이브를 20개를 가져가게 됐고요. 다만 좀 피안타율이 2할 8푼 8리로 조금 높아서 좀 다소 불안한 면이 있긴 하거든요. 이 부분을 조금 후반기에 개선했으면 좋을 것 같고, 홍건희 선수 잘 막아요. 잘 막는데 깔끔하게 막는 것보다 꼭 한두 명의 타자는 안타라든가 볼넷 허용하는 경우를 좀 많이 본 것 같고, 선수들이 만루 변태라고 하던데 만루 만들어 놓고 또 막고 이런 경기가 좀 잦았던 기억이 좀 있는데, 후반기에는 좀 더 팬들의 <laughs> 마음을 좀 편안하게 좀 해줬으면 정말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근데 또 신기한 게 블론 세이브가 단 한 개밖에 없어요. 뭔가 체감상 훨씬 많아 보이는 걸로 저의 기억에 남아있는데 찾아보니까 블론 세이브가 단 한 개더라고요. 후반기 또 역시 홍건희 선수의 이 마무리 역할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현재 세이브 1위가 SSG의 서진용이 25개인데 홍건희 5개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좀 두산이 후반기에 올라갈 거기 때문에 세이브왕도 좀 개인 타이틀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박치국 선수 40경기, 불펜 중에선 가장 많은 경기를 나와줬고요. ERA 2.91에 3승 0패 2세이브 9홀드 기록하면서 초반에 조금 부진하나 싶었는데 2월달을 기점으로 다시 부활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7월도 역시 마찬가지로 무자책 경기입니다. 이 선수 너무나 구위가 좋은 또 잠수함형 불펜 투수잖아요. 그래서 원포인트로 쓰기도 하고 박치국 선수도 좀 위기 때마다 나와서 잘 막아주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서 너무나 좋았던 것 같고, 특별히 기억나는 거는 2월 8일 한화이글스와의 경기. 그때 이제 2대 0으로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 9회 초 홍건희가 나와서 세 타자 연속 피안타를 허용하면서 무사 만루 때 이제 이승엽이 박치국을 등판시키죠. 거기서 이제 노시환 채은성으로 이어지는 타석이었는데 거기서 노은성을 병살타로 아웃카운트 2개와 1점을 맞바꾸고 또 채은성 뜬공 처리하면서 팀의 승리를 지킨 경기는 정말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박치국 선수야 데뷔 시즌부터 워낙 배짱투 있는 걸로 유명했고 또 강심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후반기에도 불펜에서 아주 든든한 역할을 해줄 거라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영하 선수. 이영하 선수 사실 학폭 의혹으로 굉장히 좀 어려운 시기, 또 오랜 시간 동안 1군에서 또 야구계에서 좀 떠나 있었는데 이 선수 2019년에 커리어하이 17승을 거두면서 탄탄대로를 걷던 선수였어요. 그래서 워낙 개인 기량은 있었던 선수였고, 하지만 이제 좀 그런 논란으로 인해서 좀 어려움을 겪다가 전격 복귀했죠. 복귀한 타이밍이 또 정철원이 빠졌을 때 불펜이 좀 뎁스가 얇아진 상황에서 이영하가 나오면서 그때 잘 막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후반기에는 조금 더 지금 아직 정상 컨디션의 범위까지는 도달하지 못한 것 같은데 후반기에 좀 더 제구 잡고 구위야 워낙 좋으니까 이영하까지 만약에 본인 모습을 찾는다? 그럼 진짜 두산 불펜 대박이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제 좀 릴리프로 나오는 역할들 감당하고 있는데 후반기에도 이영하가 힘이 되어줬으면 좋겠고요. 이외에도 박정수 선수 25와 3분의 2이닝 던져주면서 1승 4.91 ERA 기록하고 있는데 이 선수 추격조에서 자기 공 잘 던져줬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 제구가 좀 많이 불안한 점이 있고 또 가끔씩 이게 볼넷을 막 남발하면서 연속 안타를 맞는 경기들도 몇 차례 있었는데 사이드암으로 구속도 잘 나오는 편이어서 좀 제구력 보완해서 후반기에도 또 추격조로 또 팀의 위기 때마다 좀 등판해서 잘 던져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산의 미래 좌완 파이어볼러 이병헌 선수 24경기 나와주면서 주로 좀 원포인트로 많이 나왔죠. 그래서 좌타자 상대하러 이제 두산에 또 좌완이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4월 달까지는 진짜 좋은 활약을 초반에 불펜의 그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이 선수도 아마 후반기에 비슷하게 좀 쓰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좌완이 부족한 불펜에 진짜 최승용과 함께 좋은 모습들을 좀 기대하고, 최승용도 사실 제가 지난 선발편에서 좀 다뤘지만 후반기는 불펜에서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최승용도 있죠. 그러니까 depth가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후반기에도 불펜이 이 전반기 마지막처럼 해주면 와, 진짜 상대팀은 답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나 좋기 때문에 이 좋은 흐름 불펜이 잘 뒷문을 틀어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불펜 투수 전반기 리뷰를 해봤고 다음 편에는 타자편에서 곧 돌아오겠습니다. Let's go Bears!